안녕하세요 언니들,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프고 났더니 어, 몸이 엉망진창입니다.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요. 봄철 건강한 그런 체력으로 어, 생활하셔요. 아프면 손해입니다. 피부가 정말 나름대로 굉장히 열심히 관리를 잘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런데 아프고 나니까 속에서 기미들이, 온갖 색소들이 슬물스물 피부 밖으로 막 뻗치면서 올라오더라고요. 설상가상 여기다가 어, 조금 살이 빠지니까 피부 근육도 좀 빠지니까 탄력까지 조금 무너지는 느낌이 이렇게 드는 거예요. 이런 무너지는 탄력을 잡아주면서 속기미가 올라올 때 일주일 정도 꾸준하게 바르시게 되면 속김이 올라오는 걸 확 잡아서 잠잠하게 해주는 그런 게 있어요. 자외선 차단 효과도 있는데 오늘 그걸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이름을 붙인 거는 호박 젤리크림 뭐 이런 이름을 붙였어요. 진한 바나나 색깔인데요. 요 수분크림을 오늘 만들려고 해요. 이 크림은 요즘 날씨가 더워서 땀도 많이 흘리고 하니까 끈적끈적한 이런 보습크림을 못 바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수분크림을 많이 찾아서 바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분크림 같은 경우는 보습이 약간 떨어지잖아요. 탄력도 잡고 속김이 잡티도 잡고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요 크림인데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이데베논 기미잡티 탄력 수분크림이에요. 요 계절에 바르기 너무 좋고요. 쭉 지금 바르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우리가 요즘 좋은 거 많이 바르고 있잖아요. 말태반 제품 만나가지고 꾸준하게 바르면서 피부 개선의 효과를 보고 있는데, 저처럼 이렇게 아프고 나면 속기미는 한번 올라오면 저희가 관리를 할 수가 없어요. 팩을 하면 일시적이지만 꾸준하게 관리해야 되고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코엔자임의 열 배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피부 개선이 눈에 띄게 달라지고 일주일 정도 바르잖아요. 그럼 피부 결도 달라지고 광채도 내주고 또 피부도 맑게 해주면서 거기다 탄력까지 두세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데베논 크림이거든요. 요거는 이데베논이 무려 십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언니들 있잖아요. 이데베논 물질이 항산화 물질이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의 화장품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정말 조금만 들어있는 요런 boosting 앰플 같은 경우도 오, 육만 원씩 해요. 비싸거든요. 근데 이데베논 추출물을 우리가 하나를 딱 구매를 하게 되면 크림도 만들고 세럼도 만들고 토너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로션도 만들고 막 여러 가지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크림만 만들어서 쓴다고 해도 십 그램씩 넣기 때문에 다섯 번은 만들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몇 배의 우리가 이득을 보고 진짜 좋거든요. 우리 남편이 이 크림을 삼 년째 꾸준하게 지금도 여전히 바르면서 피부 결개선이 얼마나 됐는지 몰라요. 엄지손가락을 들 정도로 피부를 진짜 깨끗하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피부 결도 개선해주고 광도 내주면서 톤 개선에 탄력에 잡티 개선까지 끝내주거든요. 진짜. 거기다 우리는 천연으로 만드는 거예요. 함량을 더 많이 넣은 천연으로 만드니까 이데베논이 십 퍼센트나 들어있고, 여기에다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는 알파 비사보롤이나 나이아신아마이드 등 요런 것들을 같이 넣어서 만들잖아요. 그러면 일주일 정도 바르게 되면 진짜 티 없이 맑은 피부를 내가 가질 수 있거든요. 깨끗해집니다, 피부가. 그래서 지금 저도 어, 잠시 잊었던 이 크림을 다시 만들어서 이제 지금 쓰려고 하거든요. 미백과 탄력 무엇 하나 정말 놓치지 않고 단단하게 잡아주는 이데베논 크림 만들러 갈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데베논 크림 만드는데 피부 진정도 되고 열도 떨어뜨리는데 알로겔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수분크림으로 만들 때는 알로겔이 진짜 좋아요. 알로겔을 덜어주세요. 세 스푼 덜어주세요. 주름 개선이나 주름 완화에는 코코넛 오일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코코넛 오일을 쓰는데 오일을 바르고 밖에 나가지 못한다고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코코넛 오일은 괜찮아요. 밖으로 뿜어내는 게 없고요. 흡수가 잘 되고 햇빛에도 타지 않는 젖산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서 주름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코코넛 오일을 매일 피부에 바르면 피부를 맑게 개선하는 데 또 도움을 줍니다. 요즘은 더우니까 코코넛 오일을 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어주겠습니다. 항산화 물질 기가 막힌 이데베논입니다. 허브 누리에서 구매했고요. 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나이아신 아마이드 삼 그램 정도 넣어주는데 작은 티스푼으로 반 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분자. 저분자는 수분을 뺏기지 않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삼 그램 미만으로 넣어주시면 되니까 작은 스푼으로 반 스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방 보존제 작은 스푼 반 스푼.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저어볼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안 섞인 것처럼 이렇게 나와줘요. 보시면 이렇게. 근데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호박 젤리크림이라고. 호박색이 나오고 황금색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젤리처럼 항산화 물질이라 굉장히 쫀득해져요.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 한 방향으로 저어주시면 돼요. 십오 분 정도 잘 저어주시면 이렇게 호박젤리 같은 크림이 완성돼요. 담아서 이제 바르시면 돼요. 통에다 담아주세요. 계란 노른자 같죠? 이렇게 무너지지 않는 쫀득쫀득한 크림이 완성됐어요. 만들어서 왔잖아요. 발라봐야 되겠죠. 이거는 원래 항산화 물질이라서 이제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저 지금 되게 많이 발랐거든요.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광감성이라 그래갖고 빛에 조금 바르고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밤에만 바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아니요. 아침에도 바르고 저녁에도 바르고 수분크림 단계에 그냥 발라주시면 돼요. 천연으로 만들으니까 이데베논이 어떤 피부 자극도 안 시켜주고요.
바르면서 피부 열도 내려주면서 그리고 피부를 흡수를 굉장히 빠르게 해요. 그래서 일반 크림을 바르시지 못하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크림을, 수분크림을 많이들 바르는데 수분크림이 약간 보습이 부족하잖아요. 코코넛 오일을 우리가 여기서 넣어서 만들었잖아요. 이거 넣어서 만들어도 이 코코넛 오일은 빛에 바르고 나가도 관계가 없고 젖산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주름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톤 개선도 되고 피부도 단단하게 탄력을 올려주는데 도움이 되는데 무엇보다 흡수율이 빨라요. 그래서 오일임에도 불구하고 피부 곁에 끈덕거리는 것도 없고 번들번들거리는 것도 없으면서 피부에 빠르게 흡수를 딱 해요. 이 코코넛 오일이 좋은 점은요, 피부에 흡수하잖아요. 흡수하고 나면 오후 되면 뱉어내는 게 없어요. 피부는 오일을 발랐으니까 끈적끈적할 것 같고 막 이러잖아요. 안 그래요. 발라보시면 알아요. 그리고 베이스가 알로겔이잖아요. 알로겔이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열도 내려주면서 트러블이 올라오려고 하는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거기에다 코코넛 오일이 피부를 건조하지 않게 하루 종일 촉촉함을 유지해주면서 또 이데베논이 십 그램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무려 십 그램이 들어있으니까 오, 육만 원짜리 세럼 못지않은 효과를 또 가져다 주는데 천연이기 때문에 무겁지 않고 가벼우면서 흡수도 도와주고 번들거리지 않으면서 굉장히 빠르게 흡수하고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이렇게 쫙 바르고 주무시잖아요. 일주일 정도 되잖아요. 그럼 피부결이 고와집니다. 거기에다 피부가요, 반들반들한 광채를 또 뿜어내요. 속에서부터 피부가 맑아지면서 속기미 때문에 고생했던 내 피부가 싹 기미 잡티를 잠잠하게 눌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어, 호박 젤리 이데베논 크림. 여러분들 여름철에 끈적이지 않으면서 가볍게 소프트하게 바르면서 이렇게 두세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데베논 크림이에요. 이데베논 크림 만들어서 쓰시고요. 우리 이쁜 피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결 개선에 도움이 되거든요. 이데베논 크림은요. 여러분들 만들어서 발라보시고 여름철에 깨끗한 피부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